풍 홍문결정체 가격 분석. 현재 신석샵에서 홍문결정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홍문결정체는 11월 20일에서 12월 26일까지 판매를 하고, 홍문결정체를 살펴보면 종류는 총 4가지이고 만신석 55개, 5000신석 25개, 2500신석 11개, 500신석 2개 이렇게 총 4종류가 있습니다. 가장 비싼 만신석부터 살펴보면 현재 금 시세가 1000금당 1350원 정도이니 만신석은 10만원이므로 74,074금입니다. 총 55개이니 사람에게 판매 시 1346금으로 판매하셔야 됩니다. 혹시 시장에 판매하신다면 하루 판매 금액이 1000금 이상일 때 8%, 만금 이상일 때 9%, 5만금 이상일 때 10%이므로 약 9%로 총 81,400금을 얻어야 됩니다. 즉 시장 판매 시에는 개당 1480금으로 판매하셔야 됩니다. 5000 신석은 5만원이므로 37,037금입니다. 그리고 결정체는 25개이니 사람 판매 시 개당 1481금을 받아야 합니다. 시장 수수료를 9%로 했을 때 40,700금이 나와야 하고 시장 판매 시에는 개당 1628금을 받아야 합니다. 2500 신석은 25,000원이므로 18,518금입니다. 결정체는 11개이니 사람에게 판매 시 1683금을 받아야 됩니다. 시장 수수료를 8%로 했을 때 20,128금이 나와야 하고 시장 판매 시에는 개당 1829금을 받아야 됩니다. 500 신석은 5,000원이므로 3,703금입니다. 결정체는 2개이니 사람에게 판매 시 1851금을 받아야 합니다. 시장 수수료를 8%로 했을 때 4,025금이 나와야 하고 시장 판매 시에는 개당 2,012금을 받아야 합니다. 현재 홍문 결정체의 시장 시세가 약 1,300금이므로 홍문 결정체를 구매하시면 55개는 본인 사용 시 거의 본전, 그 외의 모든 경우는 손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